안녕. 아기자기 수국을 접어볼까요? 여름철에 예쁘게 피어나는 수국이에요. 토양의 산성도에 따라 꽃잎의 색상이 달라진다고 해요. 색종이는 4분의 1 크기의 종이를 사용해요. 삼각형으로 두 번 접어요. 삼각 주머니에 손을 넣어 벌리며 눌러 접어요. 뒷면도 똑같이 해요. 위아래의 방향을 바꿔요. 벌어진 쪽이 위로 가도록 해요. 가운데 표시선에 맞춰 안으로 접어요. 뒷면도 똑같이 해요. 반 접어 올려요. 여기에 손을 넣어 벌리며 눌러 접어요. 아기자기 예쁜 수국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 개 접어 수국 꽃다발도 만들어 봐요.